금요일만 기다려집니다. 금요일 저녁이 어찌나 기쁘고 토요일은 완전히 기쁘고 일요일만 되면 이제 오후 되면 기분이 나빠져요. 아이고, 또 어떻게 일주일을 또 견디나. 불금이 가장 기분 좋은 날입니다. 이 시간이. 오늘 이렇게 기분 좋은 불금 시간에 또 내일 비까지 온다 그러니까 이거 뭐 기분 째지게 좋은 거죠. 이렇게 오늘 시민감사관 여러분들을 이렇게 뵐 수 있게 되고 인사드릴 수 있게 돼서 위촉장을 드릴 수 있게 돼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동안 우리 광주시 조금 전에 옆에 같이 우리 이갑재 우리 감사위원회 위원장님은요, 너무 일을 열심히 하셔가지고 사실은 임기가 종료됐는데 그러지 마시고 더 합시다. 그래서 지금 올해도 계속 더 일을 해주시고 계시는데 원래 그런 말 있잖아요. 그래서 아무튼 우리 광주시가 사실상 최우수 등급을 이번에 받은 겁니다. 다 소식 들으셨겠지만 여기 이제 시민감사관으로 활동 처음 하신 분도 계시면 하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우리 광주시가 아무튼 사실상 2등급이긴 한데 1등급이 없어요, 어디도. 그래서 우리 광주시가 2등급을 받아서 최우수 등급을 받아서 엄청나게 열심히 했는데 우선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우리. 그런데 이제 옛말에 물이 깨끗하면 물고기가 안 산다고 우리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저한테 늘 그래요. 제가 정치할 때. 어이, 강의원, 물이 깨끗하면 말이야, 물고기가 안 산단 말이지. 그러면 제가 뭐라고 이야기 드리냐면 깨끗한 물에 사는 물고기가 많습니다. 그 1등급 수에만 사는 물고기가 많아요. 그러니까 깨끗하지 않는 길을 바라는 사람들이 변명으로 물고기는 깨끗한 물에는 못 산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건 틀린 말이고.